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국민 도와줘.
빨리 가자.
국민 여기 파리 잡힌 것 같아. 도와줘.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야, 진짜 큰일 났잖아 지금. 뭐예요?
지금 큰일 났어. 이거 보세요.
아니요, 지금
불이 있는데 전기가 나갔어요. 여기만, 부엌만.
아니, 근데 부엌이 나가면서 문제가 뭐냐면 음식물 이거 다 지금
냉장고 다 꺼졌어. 이거 지금 요리도 못 해 먹어요. 이거 다 꺼졌어요. 아, 그리고 더 큰 문제도 또 있어요. 보일러가 꺼졌어요.
뜨거운 물도 안 나오고 지금 큰일 났다. 그러면 어떡해. 지금 김치 냉장고도 다 꺼졌잖아요 이거. 지금 보면 세탁기도 안 되고 지금 꼭 필요한 게 다 안 돼 지금.
아니, 지금 필수 가전이 지금 다 여기거든요. 근데
아, 제가 그래서 배전반 제가 올렸다 내려봤는데 이게 지금 누전되는 것 같아요. 어디서. 차단기 주방만 지금 떨어지거든요. 아니, 켜졌다가 바로 떨어지잖아 지금.
아, 일단 마리아님 멀티 콘센트 한번 꺼내보세요. 여기 전기는 돼요. 지금 제가 충전해놨는데 여기 전기 되거든요.
아니, 문제는 보일러가 안쪽에 있잖아요. 저 뒤쪽 안쪽에. 저기 밖에는 켜져 있나요?
아니, 우리 여기서 자야 되나? 여기 불 난로 지피고.
여기 라인은 살아있어.
여기 냉장고 지금 불 켜지거든요. 마리아님 냉장고 지금 빨리 수습해야 돼요.
다행이다.
왜요?
아니, 이거 콘센트를 저거만 빼가지고 해야 돼. 냉장고 안 빼고 연결될 것 같아.
아, 저 다 연결되나요?
아, 이게 안 되네. 저거 냉장고는 뒤쪽에 콘센트가 있네. 아,
아, 냉장고 앞으로 꺼내면 됩니다.
이걸 어떻게 빼요?
뺄 수 있어요. 빼봐요.
아니, 이 무게가 엄청난데 이거 어떻게 빼요?
빼요. 무조건 뺄 수 있어요.
아니, 물건을 빼고 빼야지 뭐 많이 자꾸 뺐다 뺄 수 있다고 얘기해요.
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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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됩니다. 여러분 됩니다.
이야.
이야, 힘도 세고, 오, 지금.
이거 먼저 얘를 먼저 연결합시다. 이제 저희 보일러를 켜야 되거든요 지금.
아니, 지금 보일러보다는 냉장고가 중요합니다.
아니, 냉장고는 다른 거 쓰면 뭐 그렇게 웃으면서 합니까 지금 상황이 심각한데.
아니, 저는 보일러는 그렇게 춥지 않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냉장고에서는
집이 정말 엉망이 되고 있겠군요, 지금. 근데 신기한 게 이 뒤에는 지금 전기가 들어오거든요. 일단 여기 연결, 냉장고 불 들어왔습니다. 여기 지금 물 마셔야 되는데 목마른데.
조심해, 물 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되나요? 저 정수기, 정수기 된다. 국 선생님 물 한 잔 부탁드릴게요. 오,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꺼?
안 돼, 끄지 마세요, 끄지 마세요.
나 꺼.
아니요, 아니요, 끄시면 아직 안 됩니다.
야, 이게? 꺼.
이걸 넘겨주세요 저한테.
베이비 꺼.
아, 알겠습니다. 국민이가 해결할 거야, 아빠랑? 국민이도 뭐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는 거야? 그래도 불이라도 들어와 다행이네요.
꼼꼼해?
껌껌해요. 빨리 불 켜세요, 불. 지금 빨리 갑시다.
아니요. 이거.
빨리 출동하세요, 출동.
오빠
아빠 저기 연계되거든요. 저기 마리아님 이거 받으세요. 무슨 첩보작전입니까?
추워.
추워요. 추워요. 빨리 들어가세요. 추우니까.
너 여기.
국민 신발 가져오세요. 그러면. 약간 이거 귀신 나올 것 같은데요, 마리아님. 마리아님에게 카메라를 전달해드려도 될까요? 전 들어갈 수 없어요.
오세요 빨리.
저는 갈 수 없어요. 아니 여기 지금 보세요. 짐이 너무 많아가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여러분 제가 가야 할 곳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카메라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들어오세요 빨리.
갈 수 없어요.
넘어서. 아, 너무.
저는 갈 수 없어요.
아, 지금 보일러실이 이쪽에 있어요 지금. 아우, 그렇습니다. 들어간다. 보일러까지 됐고 이제 냉장고 하나 남았어. 국민! 추워 추워. 신발 신고 왔어?
제가 신고를 했더니 신고 왔어요.
되게 적극적이다. 지금 아빠 발 시려운데.
국민 도와줘.
빨리 가자.
국민 여기 팔이 잡힌 것 같아. 도와줘.
엄마 왜 저래? 빨리 여기 국민 들어줘요. 나 발바닥 올 것 같아. 빨리. 지금 얘 살려야 돼 이제 마지막.
아빠 내 이거 케이크죠.
국민이가 먹으라고 얘기는 하는데 그지?
엄마 잡아.
아 얘네 고쳐줄 거. 아 영상에서 얘네 고쳐줬지? 그래서 도와줄 거라 생각하는구나. 가자 가자 슈. 얘네가 도와준대요.
<laughs>
영상 안 보신 분들 위해 체크해 보시고요. 누가 그랬어 이거?
나.
아 얘가 그랬어. 타노스가? 다 국민이가 레고를 찾은 데 다 이유가 있었네. 마리아님 표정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아, 지금 너무 심각해요 지금.
뭐, 멀티 콘센트 있다.
얘 긴가? 아, 아니야. 위에 있을 거예요. 빨리 와보세요.
아니야, 저 지금요 마리아님.
아, 빨리 오세요. 아, 진짜.
저 멀리 못 갑니다. 갔다 오세요. 제가 이곳을 지켜야 됩니다. 국민이도 있고 제가 이곳을 지켜야 돼요. 저희가 이곳을 지켜야 돼요.
오케이. 오, 엄청 긴 거. 좋았어. 찾았습니다. 내 머리 색깔 똑같네. 아, 근데 얘가 공간이.
여기서 여기 됩니까 여기? 된다 된다. 위로 가세요. 위로 위로. 되네요. 되겠네요 이거. 여기 이렇게 가서 이 두 개 연결해서.
얘도 빼야 되잖아.
지금
얘는 빼기가 힘드네.
한밤중에 지금 무슨 소동인지. 저기 지금 태평 안에 한 명 있거든요. 지금 이거 다 빼고 난리 났는데 지금 이거 지금 이사하고 지금 처음으로 빼거든요.
국민.
아빠 엉덩이 톡톡 치고 와요. 힘내라고.
아빠 힘내. 엄마?
엄마 자러 가도 돼?
네.
뭐 네가 허락할 문제는 아닌데.
아니야.
그러면 내일 일요일이라서 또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전기 하시는 분 연락처 찾아가지고, 아, 이게 무슨 문제인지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걱정되네요. 이거 못 잡으면 큰 공사거든요 이거.
계속 국민이가 전기를 끄고 있어. 국민 빨리 불 켜. 안 그래도 불편한데 불 좀 켜주세요.
근데 어렸을 때 약간 막 촛불 켜고 그러면 약간 재미도 있긴 있어요. 어린이 추억이지, 추억.
국민 지금 추억 쌓고 있는 중이에요.
추억 쌓고.
저 계속 끄고 있어 이렇게. 저기요.
네.
재밌어요?
아.
불 킨다 이제. 깜깜해.
<laughs> 아니 지금 봐봐요 집이. 와, 이 코드선들이 지금, 아 이제 지금 전기 해주시는 분을 빨리 연락해가지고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다시 한번 이거 한번 올려볼까요?
아니 근데 이게 그러니까 하루 지나고 나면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한번 봐야 돼요, 되는지.
진짜요? 팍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
어?
된 것 같은데?
어? 지금 안 떨어진다. 아니 잠깐, 그러면 뭔가 어쨌든 빗물이 이렇게 떨어지거나 눈 때문에 누전되는 곳이 있긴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뭔가 무슨.
한번 좀 기다려 봅시다. 보일러만 다시 하나씩 껐다 켰다 해봐야겠어요. 아 힘들다. 아, 여기에서 손 빼줘. 됐나요?
네, 잡아 당기세요.
아, 이게 되나 이제? 된다. 지금 다행히 안 떨어지고 있고 다시 원상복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갑자기 또 전원 내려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이렇게 해야죠. 냉장고 뒤에 의도치 않은 청소. 이곳에 못 나간다니까요.
물티슈 좀 주면 안 되나?
지금 막혔어요. 지금 어떻게 나갑니까? 밀어줘, 국민이가 대신. 더 세게 밀어. 국민 괜찮아?
힘내.
쓰러졌어요. 괜찮아요?
누구한테 부탁할 거야, 국민?
나 하고.
아빠가 헐크를 불러오겠다. 여보세요? 헐크 좀 나와주세요.
저기 헐크래.
구미
아빠 유치해.
불렀습니까, 구미?
불 났습니다.
국민이를 위해서.
열렸어! 지금 시간이 엄청 오래됐는데 네, 다 치웠고 다행히 전기가 떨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
또 언제 떨어질지 약간 불안감이 있긴 한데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또 다 빼고 다 해야 돼 또.
국민 신나요?
짱짱.
이제 불 들어오는지 한번 볼래? 냉장고? 국민이가 한번 봐줘.
과연 들어오나?
잘 들어옵니다.
아 다행이지.
성공!
타고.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